나마스테, 요가 강사 혜리입니다. 제가 오늘 여드름을 없애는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여드름이 나는 이유가 두피, 얼굴 쪽으로 열이 많이 오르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두피의 열을 좀 내려주면서 여드름이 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마사지법과 요가 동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사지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 두피를 풀어줄 거예요. 손가락 끝으로요. 여기 이마 끝에서부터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꾹꾹꾹 살짝 동그라미를 그리시면서 풀어줍니다. 두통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나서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위쪽 돌려주시고 조금 더 정수리 쪽까지 올라가고요. 뒤쪽까지 계속 갈게요. 뒤통수까지 마사지. 목 뒤쪽, 위쪽까지 마사지. 그리고 나서 목까지 쭉 한번 요렇게 타고 어깨까지 내려옵니다. 이걸 다시 해볼게요. 여기 끝에서부터 눌러서 동그랗게 그려주시고 시원하시죠? 올라가서 눌러서 동그랗게 굴려주시고 조금 더 위쪽 눌러서 동그랗게 굴려주시고 눌러서 동그랗게 굴려주시고 뒤통수까지 눌러서 돌려주시고요. 밑에 쪽, 목 위쪽까지. 그리고 나서 목을 꾹꾹꾹 요렇게 보이시죠? 눌러서 끌어내립니다. 자, 이거를 좀 더 세게 하고 싶으시면 주먹을 쥐신 상태에서 할 건데요. 주먹을 쥔 상태에서 눌러주시고 돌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돌려주시고 위에 돌려주시고 동그라미를 꼭 그리세요. 돌려주시고 뒤쪽까지, 목 위쪽까지. 이제 바깥쪽 갈게요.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시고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시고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시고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이 면으로 그 관자놀이 쪽을요 꾹 누르시고 돌려줍니다. 여기를 풀어주세요. 아프긴 하지만 계속 풀어주면 좀 시원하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드니까요. 계속 돌려줍니다. 10번 정도 해볼게요. 10, 9, 8, 7, 6, 5, 4, 셋, 둘, 하나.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 손으로 하기가 조금 힘들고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브러쉬 같은 거, 빗 있죠. 빗질을 여기서부터 똑같이 지금 했던 것처럼 계속 밀어주시면서 빗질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두피의 열이 많이 내리고 여기 있는 근육들이 많이 풀린다고 합니다. 그렇게 빗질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두피의 열을 내릴 수 있는 요가 동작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두피 마사지를 해서 열을 내려봤으니까요. 제가 요가 동작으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토끼 자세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이렇게 무릎을 접으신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정수리를 바닥에 둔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정수리 먼저 바닥에다가 내려둘게요.
자, 더 가능하신 분들은 이마를 무릎 가까이 조금 더 가지고 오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정수리를 마사지한다고 생각하고 앞뒤로 왔다 갔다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움직이시는 거예요. 머리 마사지 하듯이. 아까 손으로 눌렀을 때보다 조금 더 자극이 많이 오시죠? 더 많이 꾹 눌리는 느낌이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왔다 갔다 10번만 더 움직여 볼게요. 10, 9, 8, 7, 6, 5, 4, 셋, 둘, 하나. 그리고 여기서 양손 등 뒤 깍지 끼시고 깍지 낀 손 머리 뒤로 툭 내려주시면 됩니다. 잠깐만 유지를 해보세요. 그래서 가슴 앞쪽까지, 어깨까지 좀 풀어주세요. 같이. 10, 9, 8, 7, 6, 5, 호흡하시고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올게요.
어떠세요? 머리가 조금 시원해지셨나요? 아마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시원한 동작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드름 나지 않는 피부 만들기 위해서 두피 마사지 그리고 오늘 요가 동작 꼭 따라해 보시고요. 깨끗한 피부, 예쁜 피부 만드세요. 감사합니다.